오늘은 첫 강의이기 때문에 조금은 부담 없이 이제 시작하실 수 있도록 기본적인 내용하고 예, 방향성 설정 좀 해드리고, 예, 그 다음에 꼭 필요한 것들. 지금 보이시는 화면, 네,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제가 지금 현재 꾸리고 있거나 제가 지금 세팅해 놓고 지금 이제 단단하게 다져가는 아카데미 과정의 전체적인 맵을 한번 제가 먼저 보여드린 거예요. 현재 드림팀 아카데미 상에서는 어, 제가 지금 맡고 있는 거는 여기서 여기 정도까지 예, 메인으로 맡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물론 이쪽도 제가 가르쳐 드릴 수 있지만 어, 보다 전문화된 그 외부 강사랑 조인을 통해서 필요하다면 그분들하고 협업을 하게 되고요. 뭐 그 내용 중에서 어, 필요한 내용들은 제가 직접 엑기스만 뽑아서 또 가르쳐 드리기도 합니다. 근데 아무래도 예, 이분들은 또 이거에 관련된 최적화 계신 분들이니까 이쪽에 조금 더 깊숙이 더 해보고 싶은 분들은 나중에 이분들 특강이나 뭐 정규 강의 이런 거 신청하셔서 하시면 돼요. 제가 이제 저랑 콜라보를 하면서 드림팀 특가로, 예, 할인가로 좀 해주기로 한 부분이 있어서 저를 통해서 하시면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저랑 연계돼 있는 프로그램으로 해서 진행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laughs> 지금은 일단 공동구매 쪽을 먼저 하신 다음에 나중에 필요하신 분들만 업그레이드 된, 한다고 생각하시고, 예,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어, 요쪽 영역은 뭐냐면 이제 마케팅 자동화 영-, 영역. 예, 저 개인적으로 지금 가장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 제가 빨리 이제 하나씩 하나씩 제가 섭렵을 해서 이제 대표님들한테 가르쳐 드리려고, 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상에 필요한 내용들이 있다면 제가 이제 그때그때 컨텐츠로서 대표님들한테 가르쳐 드리게 돼요. 그렇게 정도 이해하고 계시면 됩니다.